지금 시간 되세요? 제가 여러분과 함께 재미있는 여행을 다녀올까 합니다. 10년으로 함께 가볼 거예요. 네, 정말이에요. 저기 타임머신들이 도착했습니다. 10년으로 세팅되어 있는 건 저기 있는 파란색이에요. 타임머신이 운행하는 동안은 눈을 감으셔야 합니다. 쏟아지는 광선에 눈을 보호해야 하거든요. 다들 눈 감으셨죠? 자, 출발하겠습니다. 여러분, 도착했습니다. 이제 눈 뜨세요. 찬찬히 각자 도착한 그 공간을 둘러보세요. 달력을 보니 2033년 6월이 맞네요. 지금 여러분이 둘러보고 있는 본인의 집은 어떤 모습인가요?
왜 이렇게 반응이 없어?
2022년 6월입니다.
왜 날 봐. 이걸 봐야지.
아쉽지만 현재입니다.
일로 와. 뇽뇽.
저는 지금 양시터 일을 합니다. 야생성 제로. 곱디고운 진냥이. 제발 나랑 놀아주라.
으이씨.
편집, 양시터일, 자본주의에 빠져 유튜브는 뒷전으로 하고 있습니다. 한 가지만으로도 바쁜 척 유난 발광을 떨기에 그렇습니다.
아, 졸려.
다 죽이는 거 또 사러 왔어. 또 사러 왔어.
그냥 사처먹지 일은 왜 이렇게 저질러 놓은 건지 일주일 혹은 열흘에 한번 텃밭에 갑니다.
Before after를 찍어줘야지. Before. 잘못 심었나봐.
텃밭을 가꾸고 느낀 거지만 유기농은 없다는 것입니다. 농약을 안 치면 벌레와 금방 시들해져 판매가 어렵습니다. 저는 이제 무기농만 먹을 겁니다.
우와, 싱싱해졌다. 개구리, 물싸대기! 예! 아우씨, 도착했다. 아, 이 정도면 상추 뽑아 먹을 수 있겠는데? 뭔가 애들이 되게 맛없게 생기긴 했는데 괜찮아.
다시 도시입니다. 며칠간 상주하며 냥이를 봐줍니다. 집만 바뀌었지 패턴은 늘 같습니다.
아이고 더워. 아이씨. 잘 있었어? 밥 줄게. 일로 와. 아씨, 안 맞아. 신하게 나와. 할 수 없지? 일로 와. 이러고 나가던데? 들어가.